네, 스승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남들은 저를 보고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저의 본래 마음과는 다르게 저희 외모와 행동이 남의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도원대학당과 인연이 되면서 티비 시청, 사람 만남, 축원을 할 때 또는 도, 도원대학당 강의를 들을 때 눈물이 자꾸자꾸 납니다. 요즘 제 자신이 너무 울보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스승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강의 법문을 들으면서 눈물이 나는 것은 탁한 기운을 씻어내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스승님, 그러면 저는 언제쯤이면 눈물이 나지 않을까요? 스승님의 고견을 청합니다.
여러분들이 법문을 듣다가 이렇게 감동을 받아서 눈물이 나는 경우도 있고, 어, 감동하고 관계없이 눈물이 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쭉 눈물이 빗 쏟듯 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냥 빗물이 쏟아지듯 눈물이 흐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현상은 법문을 들으면서 내면의 영혼의 탁한 기운들, 그 뭉쳐있던 기운들이 풀리면서 눈물로 쏟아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눈물로 쏟아내는 것은 탁한 기운을 다 정리해서 뽑아내는 거기 때문에, 녹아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좋은 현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법문 듣다가 눈물이 난다 그러면 우셔도 됩니다. 그리고 건강도 좋아지게 됩니다. 탁한 기운이 녹아내리면서 건강도 좋아진다. 그리고 이분이 질문자께서 마치 냉혈 인간처럼 눈물이 안 났는데 티비만 봐도 눈물이 나고, 뭐 저 영화만 봐도 눈물이 나고, 이렇게 예? 조금만 감동적인 일을 봐도 눈물이 나는 것은 이미 이 내 영혼의 그 차가운 기운, 탁한 기운, 응? 굳어있는 기운들이 녹아내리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내면에 뭉쳐있던 기운, 탁한 기운, 굳어있던 기운들이 법문을 들으면서 녹아서 흘러내리는 겁니다. 한번 녹기 시작하니까 살짝만 터치해도 눈물이 나는 거예요. 티비만 봐도 눈물이 나고, 어? 어떤 슬픈 드라마만 봐도 눈물이 나고, 살짝만 건드려줘도 자연적 눈물이 나는 것이다. 근데 이건 나쁜 현상이 아니다. 이렇게 한참 녹아서 녹아서 눈물로 빼내면 언제 없어지느냐?
사람에 따라 다른데 보통 삼 년, 길면 칠 년 요 정도 그 과정을 겪고 나면 이제 없어집니다. 이래 빠르면 삼 년 안에 그 눈물로 다 녹아내리고 그 눈물 나는 습이 서서히 줄어들게 되고 없어질 수 있고, 사람에 따라 칠 년 정도 가는 경우도 있다. 그러면 녹아내릴 게 많은 분은 오래 걸리고 녹아내릴 게 작은 사람들은 빨리 그 끝나는 현상이 나타나지요. 눈물샘이 빨리 정리가 되고 업이 많고 묶여있는 게 많고 굳어있는 게 많으면 그 눈물샘이 칠 년 갈 수도 있다. 근데 보통 평균적으로 삼 년 정도 지나면 그 눈물샘이 서서히 정리가 됩니다. 근데 이 삼 년 동안 눈물을 흘렸든 칠 년 동안 눈물을 흘렸든 좋은 현상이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나이가 드실수록 눈물을 적당히 흘려줘야 눈의 건조증도 없어지고, 어? 아니, 농담이 아니고 눈의 건조증도 없어지고 이 머릿속에 탁한 기운도 눈물로 빼내게 되고 마음속에 탁한 기운도 눈물로 빼내게 됩니다. 그래서 적당히 눈물을 흘리는 것은 건강에 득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눈물을 안 흘리는 것보다는 가끔씩은 그냥 울고 싶을 때 울어서 눈물로 녹아내리는 것은 우리 인체 건강에도 좋은 거니까 두려울 게 없다. 단 슬픈 눈물에 빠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우울해가지고 우는 거 있지. 이거에 빠지면 안 된다. 어? 나는 비참해, 나는 슬퍼, 나는 안 좋아, 나는 우울해, 나는 사랑을 못 받았어, 남편을 그지같이 만나가지고 우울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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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어? 남편하고 잠자리도 안 맞고 나는 정말 슬퍼. 어? 어? 나는 혼자 각방 쓰는 게 너무 슬퍼. 응? 이러면서 비관하면서 눈물 질질 짜는 건 좋은 게 아니다. 어? 자연스럽게 스스로 어? 녹아내리는 눈물이 좋다는 것이지, 이렇게 비관, 우울증에 의해서 눈물을 흘리는 건 좋지 않다. 여러분들이 이런 걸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눈물은, 좋은 눈물은, 녹아내리는 눈물은 많이 흘려도 좋습니다.